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을 중심으로 새 길을 가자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들 만나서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물어보면요, 대부분 뭘 생각하고 대답하냐면 돈 생각하고 대답해요. 뭐 그렇죠, 뭐 다 살기 힘들죠, 이렇게 생각해요. 간혹 건강 생각해가지고 뭐 별 탈 없이 잘 지냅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고받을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우리가 다른 데 영향을 받고 있다는 얘기겠죠. 성경적으로 대답하면 이런 말들이 오가야 되지 않을까요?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그러면 듣는 사람도 아, 내가 하나님 안에서 완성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성해야 될 그런 걸 물어보는구나 하고, 예, 오늘 기도는 잘 됩니다. 성경 열심히 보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역사하십니다. 조금씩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대화가 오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새 길을 가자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길을 같이 가자. 다른 길로 우리를 초대하신 거거든요. 이제 우리는 달리는 길이 바뀌었어요. 기차역에 가면 재밌어요. 철길이 많이 놓여 있어요. 잘 모르는데 중간에 기차역을 들어설 때랑 중간을 벗어날 때랑 선로를 바꾸는 장치가 있어요. 그거를 건드려 놓으면은 그 복잡한 선로에서 기차가 움직이면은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가 결정이 돼요. 만약에 이 선로가 저쪽 줄로 연결이 돼 있으면 이쪽으로 갈 것 같은 기차가 글로 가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를 예를 든다면 대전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전라도가 나오고 왼쪽으로 가면 경상도가 나와요. 대전에서 갈라지거든요. 기차가 막 달려갈 때까지는 몰라요. 근데 대전에 도착해보면 알아요. 대전을 지나가면서 이 차가 전라도로 갈지 경상도로 갈지 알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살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든 그런 사람들에게 새 길을 주신 겁니다. 십자가에서. 그리고 이제 이 길을 따라와라. 선로를 바꿔놓으시고 우리를 그 길로 올려놓으셨거든요. 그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근데 안타까운 게 우리는 그 길을 가면서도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어떠냐면 옛 길을 달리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달라졌어요. 안 믿는 사람하고 믿었을 때 보면은 말하는 내용이 조금 달라지고 태도가 조금 달라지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새 것이 됐다. 다른 사람 됐다. 다른 인생을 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 점들을 감안하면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요, 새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베드로랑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요. 유대인이니까 하던 습관이에요. 요즘 시간으로 환산해서 오전 9시, 12시, 오후 3시 세 번 이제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유대인의 습관은 그대로 유지했어요. 근데 뭐가 달라졌냐면은 기도하러 가는 목적과 내용과 결과가 달라진 거예요. 옛날에는 규율을 지켰어야 됐어요. 하루 세 번 기도해야 된다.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기도하러 가면서 다른 결과가 와요. 이제 그거 우리가 아는 내용인데 한번 살펴보죠. 이 사람들이 가다가 첫 번째로 보여준 게 뭐냐면 보는 게 달라졌어요. 보는 게. 예전에는 내 위주로 봤거든요. 만약에 내 위주로 봤다면은 성전 문 앞에 앉아가지고 늘 구걸하던 거지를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습니다. 늘 보던 사람이고 또 거지고 별로 서로 볼 일이 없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달라지고 새 길을 가다 보니까 그 사람이 눈에 띄는 거예요. 그냥 눈에 띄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위주로 보게 되는 거예요. 내 위주로 봤다면 보고 지나칠 수도 있어요. 나는 관심 없으니까, 상관없으니까. 근데 그 사람 위주로 보게 되니까 멈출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내 식으로 본다면 저 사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지나갈 수도 있는데 그 사람 위주로 보니까 필요한 건 없나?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랑 요한이 올라가면서 이제 쳐다봤나 봐요. 그랬더니 마침 구걸하던 사람이, 이 사람은 눈치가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지나가면서 저 사람이 나를 힐끗 보기만 하면은, 여기서도 그러잖아요. 구걸하는 사람들 보면은 쳐다만 봐도 얼른 손 내밀어요. 똑같은 행동이었어요. 쳐다봤어요, 이 사람이. 쳐다보면서 뭔가 좀 주지 않을까? 뭐 돈 좀 주지 않을까? 먹을 거 좀 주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쳐다봤는데 4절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해서 그 사람을 보기 시작합니다. 깊은 관심을 가지고 살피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는 그 사람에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를 보라. 우리를 봐라. 이 거지가 쳐다봐요. 쳐다볼 때 물론 아직까지는 이 사람은 먹을 거, 내 필요한 거, 이 땅의 거, 거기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가 보는 게 다르니까 그 사람도 이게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그 사람에게 전도를 합니다. 보는 게 달라집니다. 이게 새 길을 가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보는 게 달라졌다는 얘기는요, 내 속이 변했다는 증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새 마음을 가졌는데 하나님 나라를 받고 그 영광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는데 예전식으로 본다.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어느 쪽인 둘 중에 하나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새로운 생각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보는 게 달라집니다. 그 이해를 많이 들 수는 있지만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새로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무슨 일이 생길 때, 누구를 볼 때, 어떤 것에 대해서 예전식의 가치로, 예전식의 방법으로, 예전식의 목적으로 본다면은 그건 살펴봐야 됩니다. 어디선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간단하게 내 생각과 마음을 바꿔놓으셨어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내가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그게 간단한 것 같지만요, 실은 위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살면서 내가 딴 사람이 됐어요. 그 순간은 못 느끼겠지만 그 다음서부터는 늘 보던 환경인데 달라 보여요. 늘 대하던 사람인데 달라 보여요. 늘 마주치던 문제인데 이해가 달라진다고요. 이해가 달라지니까 내 반응이 달라지겠죠. 예전 같으면은 땅의 식으로, 땅의 가치로, 땅의 방법대로 처리하던 문제들이 이제는 내 속이 변화가 되니까 하나님 방식으로, 하늘나라 방식으로 이해하고 하늘나라 방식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하늘나라 방식으로 대하게 되고, 이 자세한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습니까? 내 속이 바뀌었다는 이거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에서 찾아야 될 게 바로 이 점입니다. 내 보는 걸 달라지게 하시는 하나님. 근데 이거를 안 배우고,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저렇게 하는 거구나, 겉모습만 닮아가지고는 못 이룹니다. 이거는 꾸미는 것이지 진짜는 아닙니다. 오늘 이 사람들도 보니까 당장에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다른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글쎄, 조금 더 개인적인 해석을 붙인다면은 거지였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무관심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귀찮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기도를 하러 매일 가긴 가야 되는데 모른 척 할 수도 없고. 예전에 어느 전도사님이 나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전철 타고 다니면 구걸하는 사람 여러 명 만나는데 얼마나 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돈이 넉넉하면 다 주면 좋겠지만 그것도 아니고 누군 주고 누군 안 주지. 네, 그랬어요. 그래서 왜 기도 안 하냐? 네가 얼마를 줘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뭘 원하시냐를 왜 찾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잘 알아듣는지는 모르겠어요. 바뀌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사람식으로 생각하니까 예전에 생각하고 했던 거와 이제는 완전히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하니까 여러 가지가 다 바뀝니다. 그 모든 변화가 딱 하나 일어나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바꿔놓으신 것. 마음을 바뀌니까 생각하는 게 달라지고 보는 게 달라지고 행동하는 게 달라집니다. 그게 이제 일단 바뀌었어요. 두 번째로는 이 사람들이 처리하는 방법이 바뀌었어요.
거지예요. 그리고 뭔가 지금 날 바라보고 애처롭게 달라는 눈빛이에요. 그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떤 사람입니까? 거지가 아는지 모르는지 몰라도 예루살렘 교회가 커져가지고 성도가 많이 늘어난 그런 상태예요. 여기식으로 보면 적어도 3,000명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큰 교회 목사님이에요. 베드로가 수석 목사님이에요. 근데 베드로의 태도를 보십시오. 은과 금은 나 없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런 태도입니다. 은과 금, 물질 가지고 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겠다. 물질을 도구로, 물질을 방법으로, 물질을 목적으로 내가 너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겠다. 나는 예수님의 역사와 능력으로 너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난 예수님 사람이니까. 객관적으로 보면은 그는 큰 교회의 목사님이었기 때문에 물질적으로 도와줄 수도 있었을 거예요. 뭐 직접 못 도와줘도 교회 얘기해가지고 도와줄. 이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요, 회개하는 사람이 3,000명이 늘어나가지고 서로 아끼지 않고 노나먹고 있는 거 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고 이런 교회였거든요. 얼마든지 가서 소개하면은 교인들이 나서서 도와줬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물질, 땅의 것, 그것 가지고 그 가치와 그 목적을 가지고 그 방법을 가지고 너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뭘 봤습니까? 영혼을 본 거예요. 영혼을. 그러니까 이 사람의 겉만 봤다면은 배고프니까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주는 게 맞죠. 근데 영혼을 보니까 이게 근본적인 문제가 아니다. 이 사람은 당장에는 음식이 필요한 것 같지만 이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영혼의 구원이다. 베드로가 그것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은과 금 나 없어. 이게 일반 사람이 얘기했으면 별게 아닌 것 같지만 물질로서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베드로가 오늘 뭘 내세우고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역사하심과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로 너를 해결해 주겠다. 이게 쉽지 않아요. 해보면은 여러분 이렇지 않습니까? 돈 조금만 주머니 있어도 든든하지 않으세요? 돈이 달랑달랑하게 어디 나가는 거랑 어디를 나가는데 돈 조금만 있어도 좀 속이 든든하고, 어떤 사람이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여자분들은 미장원만 갔다 와도 어디 나가는데 마음이 뿌듯하다는 거예요. 자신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좀 좋고 비싼 옷만 입어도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지금 그 상태가 아니거든요. 훨씬 그보다 더 많이 가졌거든요. 근데 뭘 하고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이게 달라진 것입니다.
그전에는 베드로도 이건 물질로 해결해야 되잖아요. 배고픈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나서 베드로 속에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 사람의 영혼 문제든지 인생 문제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해야 되는구나. 예수님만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구나. 그걸 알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걸었습니다. 이제 거지 보십시오. 이 사람도 뭐 하던 사람이에요? 구걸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 베드로를 처음에 왜 봤냐면은 뭐 좀 안 줄까? 이렇게 봤습니다. 그렇게 보던 사람인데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켜 놓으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잘 됐다. 내가 지금까지는 못 걸어 다녀서 여기서밖에 구걸을 못했는데 구역을 넓히자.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기 지나다니는 사람한테 구걸하면 돼. 이제 내가 누구든지 쫓아가서 구걸하자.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람들하고 함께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사람으로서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일이에요. 실제로 오늘 얘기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오늘 주제가 새 길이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새 길을 가느냐 안 가느냐 여기서부터 알아봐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비슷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설명할 수 있어요. 진짜로 본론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은 이 본문 보고 어떤 대답이 나오겠습니까? 여기서 내가 질문을 드린다면 이 결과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니면 조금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빠진 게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여기다 뭔가 더 보태야 될 얘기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이 병은 낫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이 사람이 구걸하러 다니니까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근데 병이 났으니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회복이 됐어요. 가정으로 돌아갔을 수도 있어요. 사회로 가서 직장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결말이 몸도 고쳐지고 가족관계도 고쳐지고 사회적인 관계도 고쳐지고 두루두루 행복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난 그걸 반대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성경은 어디서 얘기 끝나냐면 함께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했다. 성경은 여기서 얘기 끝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뭘 남겨주고 있습니까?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우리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계속 가난하게 살든지 직장을 갖게 되든지 간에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겠구나. 성경은 이런 결말을 숨겨놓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기 원해요. 근데 오늘날 이 구절을 보면서 설교하는 사람들도 이 구절을 어디로 끌고 가냐면은, 그래서요, 개인이 치료가 됐죠. 이 사람이 건강해졌으니까 가정에 들어가서 한 사람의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가족관계가 치료됐죠. 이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 직장 가서 생활하면 사회에 일어나서 회복이 됐죠. 이게 축복 아닙니까? 이렇게 설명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 유혹이 생겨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걸 원하니까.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 뭔가 좀 편안하고 부담이 없어져요. 아, 그래, 행복하게 됐다. 근데 만약에 내식으로 이 사람이요, 쫓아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가난하게 살든지 뭐 일자리를 구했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어요. 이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잘 됐다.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지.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보다는 뭐 좀 섭섭하고 뭐 좀 빠진 것 같고 아쉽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얘기 핵심은 이겁니다. 새 길에 올라섰는데 새 길이 뭔지 봤고 새 길에 얼마큼을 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여전히 옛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은 여전히 옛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안 변했기 때문에. 이 사람 보세요. 무슨 먹을 것 좀 줬으면 하고 쳐다보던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으니까 기도하러 가는 사람들 무리에 같이 들어가서 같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같이 찬송하고, 그리고요, 이 사람이 진짜로 새 길을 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놀래요. 근데 그 놀란다는 얘기가 언제 나오냐면요, 예수님이 전도하고 병자를 고치시면서 다니실 때 사람들이 기이하게 놀랬더라. 똑같은 얘기가 나와요, 여기요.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이 사람의 행동을 보고 이 사람의 결말을 보면서 보고 듣는 사람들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생겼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새 길을 가는 증거입니다. 순식간에 변했어요. 요 사건 전에는 이 사람이 정말 간절했던 게 먹을 거였어요. 근데 요 사건이 되고 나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리던 먹을 거, 가족들, 사회, 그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감사하고 찬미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중요한 거, 그걸로 뛰어들었습니다. 이후에 수입이 얼마가 될지, 생활이 수준이 어떻게 될지, 그게 이 사람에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못했던 것, 내가 하고 싶었던 것, 그걸 향해서 뛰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가서 합당한 감사와 합당한 찬양과 그 다음에 어떻게 됐겠습니까? 합당한 헌신이 있었겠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겠죠. 뭐 목회자가 안 됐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갔겠죠. 이게 새 길입니다. 이 사람 속에서 이 변화가 일어났는데 이 변화가 바깥으로 드러나게 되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에 보고 듣는 사람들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자극을 받았어요. 바르게 제자들이 바르게 새 길을 가니까 또 새 길을 가는 사람들을 안내할 수 있었고, 또 그 사람이 바르게 돌아서서 새 길을 가기 시작하니까 그 사람의 출발이, 그 사람의 변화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자극하고 잠자던 영혼을 깨우고 오늘 다른 길 가던 사람을 바른 길로 돌이켜놓는 그런 새로운 역사가 일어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그겁니다. 새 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 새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은요, 금이 환향을 믿지 마세요. 그게 우리 목표가 아닙니다. 이게 우리의 함정이에요. 성경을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야곱이 삼촌 집에 쫓겨갔다가 그래도 올 때는 한 떼를 끌고 왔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따라 나섰더니 거부가 됐다. 그 사람들은 은연중에 뭐가 자리 잡았냐면 금이 환향. 지금은 힘들지만, 지금은 어렵지만 끝은 내가 잘 돼가지고 멋있어져서 훌륭해져서 잘 돼가지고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으면서 내가 돌아오리라. 이런 마음이 우리 속에 슬슬 파고들어요. 우리 사회 분위기가 그런데 불행하게도 교회도 그냥 받아들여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설교의 끝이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 사람이 새 사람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의 앞으로의 삶에는요, 돈이나 건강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길을 갔습니다. 이 얘기에 우리가 환호해야 될 텐데, 이 얘기에 힘을 얻어야 될 텐데, 그러면 이 얘기가 좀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현실이 있으니까. 거기다 이제 한마디 보태가지고 아브라함처럼 자손 대대로 복을 받고, 그러면 그때 이제 안심이 돼요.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 그러신 분인데. 근데 이걸 우리 약하게 만드는 거고 새 길을 못 가게 만드는 유혹입니다. 금이 환향은 없습니다.
오히려 진실을 말씀드리는데요. 예수님을 따라가면 그 길 끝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나를 죽이고 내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게 죽음의 길이거든요. 나를 죽이는 길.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서의 새로운 나로 부활할 수가 있는데, 이 영광스러운 길에 들어섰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는 속아서 익숙했던 옛 방법을 버리지 않아서 아직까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옛 방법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새 길을 주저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오늘 진실을 다 말씀드릴게요. 지금 가자는 새 길은요, 죽으러 가자는 길입니다. 죽으러. 죄를 죽여야 되고 나를 죽여야 되고, 이제는 내 인생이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인으로서 인도하시는 인생을, 그 삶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살아가는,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해진 사람은요, 예수 믿은 다음에 어떤 환경이 주어져도 이게 불만이 없어요. 불평이 없어요. 난 하나님에게 그런 고백 자주 해요. 하나님, 나는 불평할 자격 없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무슨 불평할 자격이 있어요? 용서해 주신 은혜가 정말 감사하다면 내가 불평할 자격이 있습니까? 용서받기 전의 삶보다 용서받은 후의 삶이 인간적으로 훨씬 못해진다 해도 난 불평하거나 원망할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안다면은, 내가 어떤 사람이었고 내가 받은 구원이 어떤 것이고 내가 받은 결과가 어떤 건지를 안다면 불평과 원망이 있을 수가 없죠. 오히려 감사하죠. 근데 왜 우리가 살면서 예수 믿고 나서도 왜 한숨 쉬어야 되고, 왜 얼굴 찌푸려야 되고, 왜 분노해야 되고, 왜 낙심해야 되고, 왜 절망해야 되고, 왜 이렇습니까? 새 길 가고 있다는 걸 잊고 살아야 자꾸요. 내가 새 길 가고 있는 사람이다. 우리는 새 길에 들어섰는데 뭘 생각하냐면 세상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니까 동화책에 나오는 것처럼 잘 돼가지고 성공해서 많은 사람의 부러움을 받고 행복하게 살았더라. 우린 이걸 생각하고 있거든요. 성경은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 믿고 새 길에 들어선 다음에 그 길을 가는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어도 무슨 문제가 생겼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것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어기지 않고 달려가서 하나님에게 크게 칭찬을 들었더라. 하나님에게 크게 기쁨을 드렸더라. 이게 성경이거든요.
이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우리 스스로 생각 안 해도 전체가 그러고 있으니까, 또 우리가 그런 습관이 있으니까 우리도 모르게 자꾸 행복하였더라, 이쪽으로 마음이 쏠리기 쉽거든요. 아니에요. 조금만 참으세요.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만 참으세요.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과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걸 일체의 일로 치세요. 그것에 방해되는 것이라면 뭐든지 거절하세요. 그것에 유혹되는 것이라면 뭐든지 피하세요. 또 그 길을 가는 거라면 어떠한 희생이라도 어떠한 것이라도 받아들이세요. 이게 새 길을 갈 수 있는 유일한 자세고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사람 보세요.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니까 금방 그 사람들에게 합류돼가지고 하나님을 기뻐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얘기는 끝납니다. 그 대신에 열매는 엄청났죠. 그 사건을 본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자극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도 있겠죠. 또 평상시 제대로 안 믿던 사람들은 회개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이게 생명을 가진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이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보호하세요. 그리고 이 땅에 우리가 어느 수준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게 우리 인생의 최대 목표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이 땅에서의 삶이 최고였죠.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고 그 나라가 있는 걸 안다면 그 영원한 나라가 최고 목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땅과 그걸 어떻게 비교하겠습니까? 이 땅에서의 성공과 영광이 영원한 나라의 축복보다도 더 값진 겁니까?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드린 이유가 새 길이 뭔지 다 알아요, 우리. 근데 자꾸 방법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목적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금이 환향은 없습니다. 새 길은 새 길입니다. 차라리 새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걸어가면서 여러분의 길에서 십자가가 보이지 않고 나의 평안과 나의 안락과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과 이런 게 자꾸 보이기 시작한다면 길 잘못 가고 있는 겁니다. 방향 바꾸세요. 그리고 새 길을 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힘들고 어렵게 여겨져도 그땐 기뻐하십시오. 바르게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내가 어떤 일을 당하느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가고 있는가가 문제입니다. 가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이게 새 길입니다. 새 길 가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주신 이 마음을 끝까지 지키셔서 마지막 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넌 믿음도 작고 능력도 부족했지만 나를 배반하지 않았구나. 내 말을 지켰구나. 수고했다. 상 주시는 이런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